자, 오늘도 다양한 자동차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방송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신차 그랑콜레오스가 되겠습니다. 본 차량을 공개한 후 며칠 안 돼서 사건이 터졌죠. 자, 일단 그 사건에 대해서부터 좀 먼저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정말 열심히 할게요. 아, 여러분 먼저 가격 정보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지금 현재 르노 코리아에서 예상 가격을 확정 지으고 있습니다. 요번 사태 막 정리하면서 같이 말이죠. 근데 상당히 그래서 어수선한 것 같아요. 일단 사전 계약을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올 가을쯤에 고객들한테 인도를 이제 시작을 하고 지금 칠월이니까 구월 달부터는 이제 받게 되시는 겁니다. 하이브리드 가격이 삼천만 원 초반이라고 합니다. 삼천만 원 중반으로 구성이 될 줄 알았습니다. 삼천오백에서 삼천육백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삼천오백 조금 빠지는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제가 지금 얻은 정보가 그렇고 옵션별로 사천까지 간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은 소렌토 산타페 가격을 한번 견주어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태가 아마 시끄럽고 떠들고 막 그래도 결국엔 차값이 저렴하고 이렇게 옵션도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동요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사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일단 한번 얘기부터 한번 전달해드리고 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다들 아시다시피 르노 인사이드 공식 유튜브 채널은 이미 많은 게시물들이 사라진 상태가 되겠습니다. 에이아이로 작성된 사과문을 게시를 한 후에 그 에이아이로 쓴 것 같아요. 네티즌들께서 똑같은 내용을 돌려보니까 에이아이로 작성된 그런 결과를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언론 기사를 통해서 접해본 바로는 일단 뭐 본사 차원에서 공식 입장을 좀 내놨고요. 사내 홈페이지 팝업 게시물로 일단 공지를 해놓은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은 지금 보시는 이 공식 홈페이지는 전혀 볼 수가 없고요. 내용이 절대 없습니다. 뭐 부산 모빌리티 뭐 이런 내용이고, 글쎄요, 뭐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지금 이 내용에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은 도대체 무엇을 통해서 본 사건에 대한 내용을 뉴스로만 접해야 되는지, 어떻게 좀 이해를 해야 되는지. 왜냐면 자동차라는 거는 이 차만 믿고 사는 건 아닙니다. 잔존가치라는 게 남고, 그리고 사다가 중고로 넘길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차의 브랜드를 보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사실 때 그냥 차만 보고 사십니까? 절대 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범위 내에서 인지도 같은 범위를 반영을 하고 차량을 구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르노 코리아에서 이 내용 영상을 보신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최소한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한 설명에 대한 내용은 공지해서 좀 이해를 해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랑콜레오스 같은 차량들이 좋은 차량인 건 맞고, 사전 예약만 지금 받고 있어요. 사전 예약 한번 눌러보면은 아, 여기 넘어가고 뭐 선택해서 뭐 가격적인 측면도 없고, 그죠? 뭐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그 지금 소비자분들이 되게 뭐 냉담하게 돌아간 것도 맞습니다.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오일 현재 내용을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인사위원회를 열어서 이슈가 된 사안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르노 쪽에서도 어떤 종류의 차별도 용인되지 않고 내부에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사내 콘텐츠 제작과 뭐 소통과 승인 과정을 체계적으로 하고 윤리교육을 철저히 시행을 해서 향후에 재발 방지를 할 것이라는 내용을 사내 홈페이지에 공지한 범위만 되겠습니다. 또 더불어서 해당 직원에 대한 직무 정지는 르노 인사이드에 사과문을 올려서 그걸로 끝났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소비자분들이 과연, 시청자분들이 과연 이번 사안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많은 네티즌들은 르노 인사이드를 검색을 잘 안 돼서 들어가서 다시 사과문을 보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네이버에다 검색을 해서 들어와야 그나마 기존에 보여주는 채널의 공식 사과문만 볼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예를 들어 자, 이렇게 다음과 같은 공식 사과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답니다. 내용을 보시면요, 이렇게 본 사안에 대해서 일단 입장을 드리고 사과한다는 말씀은 있었고, 기타 뭐 추가적인 내용과 어떻게 되는 변화 내용은 없었습니다. 부족한 내용으로 인해서 사전 계약을 많이 취소되고 그런 면모를 보여줬고요. 댓글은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경찰을 사칭하시면 안 되고요. 경찰분들이 이렇게 함부로 남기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채널에 숨겨져 갖고 지금 불만스러운 사항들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습니다. 차량을 구입할 때 여성 지원금 삼십만 원이 뭔지 해명하세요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남녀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요. 심지어는 한국에서 철수하는 게 좋다라는 <laughs> 말씀하시는 우리 소비자분들도 계십니다. 사안이 사안인 만큼 굉장히 지금 심각한 단계는 맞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누적이 되면 요즘은 시대가 달라요. 뭐 영화에서도 동물을 빙자해서 뭐 이슈화돼서 뭐 잠시 지나면은 사그러드는 걸 얘기하지만 지금은 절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부각이 되면 됐지 절대로 묻혀지는 시대가 되지는 않습니다. 얼마 전에 트로트 가수 일도 그렇고 이게 어설프게 덮으면 안 됩니다. 바로 사과할 건 사과하고 투명하게 가셔야 됩니다. 르노 코리아 반성하셔야 돼요. 저는 또 어제 올라온 기사 내용에서 좀 섭섭한 게 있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프랑스 르노 본사에서 얘기한 게 가부장제가 지배적인 한국에서 결코 사소하지 않은 논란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사건이 한국에서 일어난 것은 우연이 아니다. 한국은 여성들이 자신의 자리를 찾기 매우 어려운 가부장적인 사회로 임금 격차가 매우 크고 젠더 폭력이 극심하다. 또 더불어 여성 자살률이 세계 최고 수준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 아, 이거는 남성분들을 들었을 때 굉장히 격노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저도 여성 남성 입장에 중간 입장이긴 한데 이런 내용을 기사와 다뤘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기도 하고요. 더 추가적인 내용도 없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더 뭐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번 사안으로 인해서 이런 내용이 많아지니까 어떤 분은 이제 보복에 대한 넌지시 얘기한 사항도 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충격적인 내용은 충격적인 내용이고 해결되길 진심으로 바라겠고, 자동차에 대한 정보 마지막으로 좀 몇 가지 제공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랑콜레오스는 일단 옵션들이 풍족합니다. 지금은 이제 차 자체만 보자고요, 여러분. 차 자체는 참 좋아요. 이 차량이 이렇게 또 얘기하죠. 소렌토를 잡으려고 산타페를 잡으려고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처음에 그렇게 되리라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를 촬영한 부산 모빌리티 쇼를 이번에 하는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이 차량이 이제 공개가 됐을 당시에 굉장히 사람들이 극찬을 했죠. 그때 유튜버들이 찍어놓은 영상에도 정말 댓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찍으러 간 게 독이 됐어요, 지금. 하지만 차 자체는 좋으니까 정보는 좀 드릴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일단 홈페이지가 국내 기준으로 좀 정리가 됐고요. 두 가지 powertrain이 존재를 합니다. E-Tech 하이브리드 그리고 가솔린 터보가 존재를 하고요. 이백사십오 마력의 E-Tech 하이브리드고 서른한 가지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동승석 디스플레이가 십이 점 삼 인치가 세 개나 들어갑니다. 오픈할 파노라마 스크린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옵션 좋고 풍족한 차량인데 이번 사태로 인해서 많은 이미지 쇄신이 됐죠. Think Wide입니다. 정말 세 개의 파노라마 스크린이 들어가서 광활한 이런 모니터 view를 보여주죠. 이 정도 좋은 차량을 출시했는데 물론 뭐 시각적인 거긴 하지만 성능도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건 하나로 차가 매장되는 그런 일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워낙에 이것을 불투명하게 일을 처리해버리니 영업사원분들도 되게 힘들어하세요. 지금 르노 삼성, 르노 코리아 영업사원들 분들도 말이죠. 영업사원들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르노 코리아 본사 사람 보고 차를 파는 거지 뭐 테슬라 같은 판매 체계가 오래 가진 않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차피 인간은 인간입니다. 인간들의 선호하는 추구와 스타일은 역사적으로 계속 그대로 공존되고 유지되는 것도 사실이니까 말이죠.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도 존재하고요. 동승석 디스플레이도 보시면요, 이렇게 최첨단입니다. 사용하기도 쉽다고 하고요. 운전 중에도 플레이되는 것들도 몇 개 있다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모빌리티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파이브지 connectivity라고 하고 음성인식도 들어갑니다. 누구 오토가 들어가고요. 디지털 키 그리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다 기본 요즘 다 사용을 하니까 이 친구도 탑재가 됐고, 마이 르노 웹을 통해서 원격 제어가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엔진과 첨단 기준은 요즘 기준에 부합한다고 생각이 되고 E-Tech 하이브리드 이백사십오 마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 성능 또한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도 차를 믿고 그냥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장점 또한 있고요. 사륜 powertrain도 존재를 합니다. 총 여섯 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을 하고요. 경사로 진입 각도는 이십 점 오 도라는 나름 좋은 편에 속하는 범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가솔린이 있고 이렇게 E-Tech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눌렀을 때 어, 미세한 차이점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면서 추후에 이번 사건이 좀 가라앉으면은 어, 차량을 선택하실 때 이 영상에 대한 부족한 내용이지만 좀 도움을 얻으셔서 우리 여러분들의 현명한 차량 선택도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랑스의 르노 본사의 홈페이지를 정보를 제공하면서 정보를 드렸는데 이제는 한국에서 제공되는 범위인 만큼 알파인 등급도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차량 구입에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 자체를 보면은 매우 좋습니다. 사람을 미워해야지 차를 미워하면 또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얘기를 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어, 르노의 좀 발전적인 어떤 고무적인 내용들을 좀 드려보고 싶은 차원에서 오늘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다양한 편의 장비도 있고요. 자, 여러분 정리를 다시 하겠습니다. 가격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이브리드인데 삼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삼천오백 미만으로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는 그래도 많을 것 같습니다. 계속 한번 볼게요. 현대기아를 앞서고 싶으면은 대안을 하셔야 돼요.
사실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번 사태에 대한 거를 만약에 현대기아가 접하게 되면은 KG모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까지 계속 뒤에서 바로 내세우지 않고 누구 하나 총대를 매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늦게 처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현대기아 같았으면은 바로 그날 대처를 했을 수도 있어요. 뭐 급발진 사태 같은 거 빼고 말이죠. 어떤 이런 면에서 말씀을 드려보고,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사태 함께 지켜보자고요. 지켜보면서 잘 원활하게 해결되고 여직원도 좀 반성도 하시고 잘 조율돼서 그랑콜레오스가 도로상에서 좀 많이 보여서 현대기아 그리고 KG모빌리티 쉐보레랑 견주면서 승승장구하는 그런 모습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좀 씁쓸함도 있지만 앞으로 발전된 어떤 미래상을 좀 기약을 해보면서 추가 정보 다음 시간에 들어오면 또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부정적인 관점 조금씩 함께 내려놓으시고요. 계속 발전되는 자동차의 미래를 한번 기대해 보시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